2022년 9월 4일 주일 내당교회 소식입니다. 내당교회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박명수님을 환영합니다. 묵상학교 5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리엔테이션 및 리더 모임이 9월 4일 주일 3부 경건과 깊이가 있는 예배 후에 있었으며 일시는 자막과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자분들께서는 사무실에서 교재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추석 연휴 기간 예배 안내입니다. 각각 예배 일정을 참고해 주시고 추석가정 예배 예식지는 내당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니엘 문화학교 하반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강좌를 참고하시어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김영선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니어 아카데미가 개강합니다. 일시는 9월 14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이며 장소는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임마누엘 찬양대 반주자로 박다연 자매가 임명되었습니다. 구역별 장기결석자 심방이 9월 13일 화요일부터 10월 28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1-7구역 고 이재열 성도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8월 30일 화요일에 장례가 있었습니다. 1-8구역 고 윤종호 성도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9월 1일 목요일에 장례가 있었습니다. 중등부 전도사님으로 양음진 준전임 전도사님께서 부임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당교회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